안녕하세요. 오늘은 룸 업데이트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새로 들인 가구나 소품들도 있고 어, 커튼을 선물 받아서 커튼을 좀 같이 바꾸면서 새로운 제품들을 소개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코코니엘에서 커튼을 보내주셨고 저희 집 천장은 이 미터 삼십구 센티미터랑 바닥에 아주 살짝 닿도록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 길이로 골랐습니다. 이렇게 예쁜 스트라이프 무늬로 골랐어요. 실물로 보니까 훨씬 더 예쁘네요. 이런 귀여운 택도 달려있네요. 봉에 끼울 수 있는 게 있긴 한데 제 방에는 커튼 봉도 있고 레일도 있거든요. 커튼 레일에 착착 열렸다 닫혔다 하는 느낌이 좋아서 어, 여기 핀을 달아서 커튼 레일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많이 보시던 제 방 모습인데요. 이케아의 한날일 커튼이 달려있어요. 커튼을 바꿔보겠습니다. 커튼을 떼고 지금 먼지가 좀 날려서 창문을 열어놨는데 어, 날씨가 좋네요. 이 핀을 이렇게 꽂아서 레일에 걸어줄 거예요. 설치를 해봤는데 너무 예쁘다. 완전 잘 고른 것 같아요. 이렇게 달아주었습니다. 이 하늘하늘한 느낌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새로운 의자를 들였는데요. 무마퍼니처의 의자입니다. 이렇게 블랙 색상 나무에 레드 브라운 색상 시트가 조합이 되게 예쁘고 제 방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전에 제가 구매했던 이 테이블 매트랑도 이 색상이 잘 매치가 되고 엄청 편해요. 이 시트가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디씨엠 체어를 이용을 하고 있었는데 나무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앉으면 엉덩이가 너무 시려서 방석이나 담요를 깔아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이 제품은 이렇게 시트에 벨벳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 되게 등도 잘 받쳐주고 시트도 이렇게 제 몸에 딱 맞아요. 어떤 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트 깊이가 너무 깊어서 엉덩이를 이 등받이까지 빼고 앉기가 어려운 것들이 있거든요. 이 오금이 이 시트에 걸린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아무래도 한국 제품이다 보니까 이 동양인, 한국인 사이즈에 좀 적절히 잘 맞게 나온 것 같아서 여자인 제가 앉아도 걸리는 느낌 없이 편하게 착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러그를 새로 깔았는데요. 예전에 룸투어에서는 저희 엄마가 삼십 년 전에 구매하셨던 페르시안 러그를 깔고 있었고, 또 얼마 전까지는 검정색의 어, 단모 러그를 깔아뒀었어요. 발에 닿는 면이 따뜻해가지고 되게 좋았었는데 아무래도 검정색이다 보니까 먼지가 사이사이에 끼면 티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조금 더운 느낌이 드는 경향이 있어서 이번에 노미아에서 어, 선물해주신 러그를 깔게 됐는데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는 제 방에 너무 안 어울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보면 볼수록 좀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제가 파란색을 워낙 좋아하고 또 파란색이랑 갈색 조합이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패턴도 특이하기도 하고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끝 라인에 화이트로 처리된 모습도 이 공간을 딱 분리해주면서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더 양질의 컨텐츠 편집을 위해서 아이패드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에게 주는 늦은 퇴사 선물로 큰 맘을 먹고 십삼 인치 프로를 구매를 했습니다. 유튜브 편집을 할 때 제 동생이 정말 옛날에 몇 년 전부터 쓰고 있던 아이패드 에어로 편집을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새로 구매를 하고 어, 얘로 편집을 해보니까 진짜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빠른 느낌이 이게 슉슉슉 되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려고 하는 게 있는데요. 노드라는 플랜트샵에서 일 대일 오더 방식으로 식물을 주문을 할 수가 있는데 한번 그 양식을 채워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양식을 이제 채우면 되는데요. 원하는 구체적인 식물이 따로 아직 있진 않아서 아래 탭에 적어볼게요. 제가 지금 원하는 분위기는 네, 큰 잎보다는 작거나 얇은 느낌의 잎을 가진 식물을 좋아한다고 적었고, 제가 식물을 지금 피아노 위에 얹어놓고 키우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바닥에 두는 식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바닥에 두는 용으로 부탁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 방에 빛이 드는 공간은 이 공간뿐이에요. 이쪽 바닥에 두거나 아니면 이 선반 위에 올려놓는 방식으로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협탁 높이가 한 사십일, 이 정도 되거든요. 만약에 여기 올린다고 하면 한 이 정도 높이까지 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높이면 한 일 미터 초반 정도일 것 같아요. 이렇게 스툴 위에 두는 용으로 변경을 했고 한 일 미터 정도면 적절할 것 같아서 이렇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 식물들을 이렇게 적어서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이 노드의 사장님께서 이 공간과 분위기 그리고 제가 이 적어드린 글을 보시고 일 대일로 추천을 해서 식물을 이제 준비해서 보내주시는 거라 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간혹 여쭤봐 주신 제 방의 액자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까 해요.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엘에이 여행을 갔을 때 라크마 뮤지엄에서 구매를 한 포스터입니다. 그때 당시에 아마 십구 달러로 구매를 했던 것 같고, 얘는 종이 포스터인데 원래는 그냥 핀을 꽂아서 벽에 걸어둬서다가 작년에 제가 방 꾸미기를 시작을 하면서 이 알루미늄 액자를 맞춰서 바닥에 세워두고 있습니다. 이 액자 같은 경우에는 을지로 삼가역에 있는 미진사라는 액자 표구 업체에서 맞춤으로 제작을 했고요. 가격은 현금으로 육만 원 들었어요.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는 것보다 가서 하는 게 조금 더 싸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 같은 데도 보면은 액자를 맞춤으로 제작해주는 업체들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이 사이즈로 하려고 하면 한 칠, 팔만 원 정도는 줘야 하더라고요. 이 안에 포스터도 다 넣어주시고 이 마감까지 깔끔히 해주시고 뒤에 이렇게 와이어도 걸어주셔서 벽에 걸 때도 이 와이어를 걸 수도 있고 여기에 이 홈에다가 걸 수도 있습니다. 이걸 제가 직접 픽업을 해서 와야 된다는 단점이라면 단점이 있긴 하지만 저렴하게 잘 맞춘 것 같아요. 이 홈이 잘 안 맞아서 벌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굉장히 좀 디테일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사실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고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시고 꼼꼼하게 해주셔서 만약에 서울에 거주하고 계신다면 을지로 삼가의 미진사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액자를 하나 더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핀즐에서 보내주신 액자고요. 핀즐은 구독 방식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새로운 포스터를 보내주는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세 달치 구독을 진행을 했고 이 액자에 달마다 새로운 포스터를 넣어서 좀 분위기를 다르게 연출할 수 있다는 어, 특징이 있습니다. 얘는 제가 십이월에 받았던 액자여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겨울 느낌이 낭낭한 제품으로 되어 있고 이월달 포스터가 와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포장되어 오고 이렇게 튼튼한 지관통에 넣어와서 뭐 구겨짐이나 이런 것들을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고 포스터를 바꿔 낄 때도 원래 포스터도 좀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 완전 마음에 드는 포스터가 왔습니다. 작가에 대한 정보가 달린 책자도 같이 오는데요. 아카트레라는 파리에서 활동하고 있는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라고 하네요. 위트 있는 작업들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사진에도 보시면 키치하고 이런 화려한 색감들을 사용을 해서 좀 특이한 작업을 하는 작가 스튜디오인가 봐요.
이런 느낌의 깔끔한 사진 포스터이고 어, 이번 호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책상 위에 한번 둬보려고 합니다. 달마다 다른 작가의 포스터가 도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작품이 올까 궁금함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재밌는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온 포스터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며칠 전에 오더했던 식물이 도착해서 어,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쉐프렐라라는 식물이고 어, 전에 한번 봤었던 식물인데 이렇게 제가 키우게 됐네요. 화분을 고를 수가 있었는데 저는 토분 대신에 이 브라운색 플라스틱 화분을 골랐고, 토분 같은 경우에는 예쁘기는 한데 물을 줄 때 좀 무겁다는 단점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플라스틱은 가벼워서 제가 이렇게 한 손에 들기 좋아가지고 저는 물을 욕실에서 주기 때문에 가벼운 플라스틱 화분으로 골랐습니다. 약간 이런 문양이 있는데 이게 되게 유니크하고 예쁜 것 같아요. 공간이랑 제 식물 사진을 다 보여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이 식물이 어울릴 것 같다고 하셔서 추천을 받아서 이 쉐프렐라로 드리게 되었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예쁩니다. 제 방이랑 공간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제가 원래 키우고 있는 식물들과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